안녕하세요. 잘보는성모안과 원장 이수정입니다. 요즘 어린이들부터 어르신들까지 스마트폰 이용이 참 많으시죠. 요즘은 특별한 상황으로 인해서 재택근무도 많이 늘어나고, 그리고 아무래도 실내 생활하는 시간이 늘어나다 보니 조금 더 이용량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요즘 눈이 뻑뻑하고 불편하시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안구건조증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인공눈물이나 안약을 넣어도 호전되지 않고 지속적으로 불편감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건조증은 대표적으로는 뻑뻑한 느낌에서부터 충혈이 된다거나 눈에 찌르는 듯한 통증이나 아니면 화끈거림, 시림, 그리고 시도 때도 없이 눈물이 난다거나 심한 경우에는 시력 저하나 우울감까지 동반될 수 있는 굉장히 여러 가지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안구건조증은 보통 눈물이 잘 안 나와서 생긴다라고들 흔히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안구건조증은 크게 두 가지 원인으로 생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눈물이 잘 생기지 않아서 유발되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눈물은 잘 생성이 되는데 그 눈물이 안구 표면에서 잘 유지가 되지 못하고 지나치게 빨리 증발해버리는 경우에 생길 수가 있습니다. 사실 눈물은 물로만 이루어진 것은 아니고요. 세 가지 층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주로는 물 성분으로 이루어진 수성층이 중앙에 위치를 하고, 눈물이 안구 표면에서 잘 붙게 그리고 골고루 잘 퍼질 수 있게 유지해주는 점액층이 있고, 또 마지막으로는 수성층이 잘 증발하지 않게 기름막으로 한겹 코팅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기름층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층 중에서 한 가지라도 자기 역할을 잘 못하게 되면 안구건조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세극등 현미경을 통해서 주로 진단을 하고 인공눈물을 비롯한 안약들을 통해서 조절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아무래도 의료기술이 발달하다 보니 여러 가지 좋은 장비들이 많이 나와서 안구건조증을 유발하는 원인을 여러 가지로 세분화시킬 수 있게 되었고, 그래서 각각의 원인에 따른 맞춤형 치료를 하는 방향으로 요즘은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안구건조증 환자의 80% 이상이 마이봄샘이라는 기름샘의 문제와 연관되어서 생긴다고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눈물의 세 가지 층 중에서 기름층에 문제가 발생해서 건조증이 있는 경우들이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즘은 마이봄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IPL 치료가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IPL은 일시적으로 피부 표면의 온도를 높여서 기름샘에 굳은 기름을 잘 배출시키게 해주고, 그리고 비정상적인 혈관들을 줄여서 눈꺼풀 테두리에 있는 염증을 줄이고 그럼으로써 눈물이 좀 안정적으로 눈에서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치료입니다. 간혹 IPL이 낯선 분들이 치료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통증 여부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IPL은 시술 시간은 5분에서 10분 내로 비교적 간단한 시술이고 따뜻한 느낌 정도이지 통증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눈에 직접 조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눈을 가리고 눈꺼풀 테두리 아래쪽으로만 조사를 하게 되어서 비교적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시술입니다. 안구건조증도 질환으로 생각하시고 치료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성인의 75%에서는 안구건조증을 가지고 있다고 할 정도로 흔한 질환이다 보니 인공눈물만 쓰시면서 가벼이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심한 경우에는 시력 저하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안구건조증으로 지속적으로 불편감을 느끼시는 분들은 병원에 내원하셔서 원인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서 좀 더 편안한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